석바위공원 바로 앞에 위치한 집입니다. 신축 단지 아파트 인근에 위치해 있어서 주변 환경도 굉장히 깔끔해 보입니다. 바로 이 집입니다. 막힘없는 정남향으로 파란 하늘이 보이는 멋진 거실 조망이 일품입니다. 구월 서초등학교가 도보 삼 분 거리이고요. 탑층이어서 층간소음에 민감하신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집입니다. 매물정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매물번호 구월동 칠공육오 구월동 매봉 해솔리아입니다. 이천십사 년 구월에 준공되었고요. 총 육 층 건물 중 해당 층 육 층 탑층입니다. 매매금액 일억 팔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 인하하여 일억 육천만 원 급매물로 나왔습니다. 다세대주택 등기이고요. 전용면적 사십팔 점 삼오 제곱미터, 내부 실면적은 십팔 평 정도로 측정하였습니다. 방 셋, 주방, 거실, 화장실 둘, 베란다 한 곳의 구조이고요. 일 층에 주차장이 있으며 엘리베이터 가동되는 건물입니다. 구월 서초등학교 삼 분 정도 걸리고요. 석바위시장역과 인천시청역도 도보거리에 있습니다. 석바위공원 바로 옆이고요. 전망 좋은 정남향의 뻥뷰입니다. 남향에 막힘없는 멋진 조망의 거실이고요. 신축 아파트 단지 인근으로 주변 환경이 굉장히 깔끔한 동네입니다. 지하철과 시장, 그리고 학군도 좋고 공원도 가까워서 입지도 좋은 편입니다. 탑층이어서 층간소음에 민감하신 분들 거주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편하게 문의 주시고 실물 구경하러 오세요.